할만할 것 같아. 그 사우나 같은 데 가봤냐? 열탕에 있다가 뭐 온탕에 들어간 느낌 아니겠냐?
자, A조 다미르 1, 모아르테 2, 오스카 3, B조, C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사실
알트랑 수삼이랑 오스카 3섭, 빅보스 중독, 알트 수삼대 빅보스 중독, 불도그 만만 이거네.
안녕하십니까 형님.
수신삼이. 이거 좀 게임이 좀 너무 쉽다. 좀 서운하다 이거. 많이 서운한데?
형님 쉽다고 말씀하시지만 어저께 제가 그 엔틱형 방송을 봤습니다 형님.
예.
그쪽에서 오히려 조화를 시전하고 있습니다.
아, 얘기 들었습니다.
<laughs>
예, 뭐 언제적 불도그냐, 뭐 결혼하고 나서 물도그 됐다, 어? 불도그 존나 쉽다, 뭐 이런 얘기 시청자들 통해서 다 전달 받았습니다.
개인적으로 꿀잼은 도구 형이 여기서 만만이 형한테 두들겨 맞는 그림.
자, 빅방 먹방 갑니다.
이거만큼 재밌는 게 없는데.
뭐라는 거야, 병신이 왜 맞아 임마.
개인적으로 만만이 형 팀이 좀 진짜 분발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을 일이 없지.
그냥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형님.
너 수삼아, 너 그래도 임마 네가 모시는 형이고 임마 형이 네 적인데 식구인데 형이 맞으면 좋겠다고?
예, 예. <laughs>
너는 이 새끼는 존나 웃긴 게 왜 시청자 입장으로 생각을 해?
솔직히
너는 식구 입장으로 생각을 해야지. 너랑 빅보스는 씨부랄 새끼들아. 아니 맞잖아.
근데 또 팬이지 않습니까? 형님이 너무 또 쉬운 게임을 한다? 그거보다는 약간 좀 그래도 좀 방송각이 나면서 적들이 이렇게 발버둥 치는. 근데 제가 봤을 때 재밌을 것 같아요. 엔틱 형도 투력 높아요. 이번에 신화인형도 갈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가미가미가 신화를 뽑아. 그럼 우리 쪽에서 렌즈가 뽑아야 되네. <laughs>
와 뭐야, 가미가미 100만 더 해가지고
진짜로?
100만 더 하고 뽑겠단 마인드.
야, 이거 준비해야겠는데? 잠깐만요.
그러니까
이거 렌즈 전화 좀 할게요.
저쪽이 형님 플랜이 한 명씩 맞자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엔틱 형이 형님을 맞고,
근데 나머지 회원들은 솔직히 족밥 아니야 쟤네?
근데 두 개 서비잖아요.
야 잠깐만. 야 렌즈야.
네, 형님.
야 좆됐어 임마.
왜 형님?
가미가미 신화도전했대. 지금 300만 다이아 병신년아.
아,
너 지금 어디야?
저 집입니다, 형님.
너 아버님네 그 뭐냐 저 생일에서 갔다고 그랬잖아.
예.
너 아버님한테 돈 좀 빌려라.
예?
아버님한테 돈 좀 빌리라고 씨. 동생이랑. 어? 어.
제가 형님.
예.
집에 진짜 아버지가 있지만 게임의 아버지는 바로 형님 아니겠습니까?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형님? 형님, 200만 다이아만 좀 빌려주십시오, 형님.
네,
여보세요?
아, 안 들린다 저거.
그리고 저는 지금 쌓아보고 있지 않습니까? 형님 참고하셔야 될 정보가 저쪽에 신귀라는 형이 있어요. 신귀.
신기?
그분은 이미 신화 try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잘하면 셔플에 맞춰서 만만이 형 쪽이 4신화가 될 확률도 있습니다. 거기에 형님이랑 붙는 3서버 있잖아요. 거기도 정보 조사를 한 결과 90만대 두력이 약 2명 정도가 있습니다.
죄송한데요. 왜 이렇게 남의 집에 관심이 <laughs> 존나 많아? 아니, 우리도 조사 안 하는데 왜 네가 그렇게 조사, 호구 조사를 왜 이렇게 하고 다니세요?
아니요 형님.
예?
저희 하나입니다 형님. 가족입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의학을 좀 주시냐고요?
당연히 조사를 해야 너무 one side한 게임이 아닐 수가 있다.
야, 그 만만 형네가 족밥이 아니네. 말 들어보니까 지금 사실 투력을 올릴 게 이런 것밖에 없거든. 장비 러시 좀 할게요. 예, 장비 러시 좀 하겠습니다. 족같네. 70%.
와. 아, 이거 쓰셔야 됩니다, 형님. 시작하시면 이게 10장갑이랑 비슷할 겁니다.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야, 형님 2tier 8강 질렀어요 형님?
어. 왜? 하...
잠시만요 형님. 근데 아이고 방구가.
족같네, 진짜.
형님 뭐 하세요? 형님!
아, 저도 꿀리기 싫으니까 조용히 해. 이빨. 야, 40%인데.
아니 잘 안 뜨더라고요.
아니, 40%인데? 이게 맞아?
근데 이거 11 뜨면 맨진. 아 형님! 형님! 아 이건 진짜 아니다. 아. <laughs> 잠깐만 한번 참아봐요. 일단 거래소 한번 보세요. 거래소. 한 번만, 거래소 한 번만. 매물이 있어야죠, 매물이. 일주일 뒤에 셔플인데.
아, 진짜 존나 막가네, 씨.
아 매물 많네. 매물 많네.
26개 70%. 한 4개 정도 터지면 이득인가? 존나 많이 터졌다, 씨발. 아, 70%.
근데 형님 4에서 5가 많이 떴잖아요.
이렇게 갑니다. 아. 와, 진짜 하나, 하나, 하나 딱 떴으면 좋겠다. 10, 11, 11 이렇게. 맨징이다, 그럼. 3, 2, 1. 어?
아니 40%가 6개인데 진짜. 씨발 진짜 좆됐네.
오, 대성공 떴습니다, 형님. 형님, 이거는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모든 장비가 다 벗겨지고 30만 다이아가 날라갔어. 500만 원이.
네, 형님.
그러면 기존에 있던 장비 굿세 3개랑 실장갑이랑 해서 얘랑 바꿨다고 치자. 장비는 입었다 쳐. 그럼 다이아는 30만이 날라갔다고.
형님, 무기는 좀 복구하게. 와, 나이스. 쩔었어. 와, 지린다.
인정?
인정답이. 와, 13.
야, 전투력 880. 씨발 지려버리네.
와, 와, 지린다, 와.
야, 잠깐, 복구권 언제 준다고 그랬지, 까리야? 이거 여러분들 13검이 지금 알트랑 나밖에 없어. 알트 13검이잖아. 아니 생각해봐 꺼리야. 무기 내일 주면은 내일 터트리면 복구 안 되는 거잖아.
형님.
지금 1억 남겨놔야 되잖아, 섭다 전에. 안 그래?
아, 근데 이게 그 제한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요, 형님.
좆까 씨발 가. 어차피 복구 되잖아. 내일 당장 안 되더라도 다음 주에 되는 거 아니야.
예, 그건 맞습니다.
씨발 1억 남겨야지 형들. 갑니다.
어, 대박!
창수야 넌 뒤졌어.
와, 와, 지렸다.
불도그가 전석 최초 14 영웅검을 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형님.
매시고 또 매십니다.
와, 이성보스까지.
<laughs> 이거지! 땡겨! 14검 땡겨! 야, 알티야, 너 13검 질러야겠다. 14검이다. 이거야, 이거!
어, 미쳤다, 진짜. 와.
<laughs> 그냥 뚫어버려. 30%. 야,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선택받아야 띄우는 거네, 이제. 15검은. 이거 15검 영웅 띄우면 그냥 게임 터지는 거네요. 야, 14검이 뜬다. 미쳤다. <laughs>